약간 대학로 자체를 좀 상징하는
어떤 소극장 문화의 시작? 그 대학로의 그 소극장 문화의 가장 그 붐의 시작이 학전이었거든요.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.
좀 무대에 서고 싶어 했죠. 음, 네, 많은 가수들이.
학전에서 공연하는 거를 굉장히 명예로 여겼어요. 거기서 공연 한번 할 수 있다면.
그 길에 서 있네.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
네, 학전 무대에 서는 것을 특별하다고 그럴까요?
우리가
일단은 뭐 그 학전 앞에 붙는 이름이 있잖아요. 김민기라는 그, 그
김민기 선배님이 계시잖아요.
김민기 선배님 당연히.
김민기 선생님이 계신다는 거.
다른 극장들은 조금 약간 캐주얼한 이미지가 좀 있다면 학전은 되게 전통이 있는 어떤 느낌? 예. 김민기 선생님이 예, 계시니까.
김민기 없는 학전은 상상해 본 적이 없어요.
할아범 벌써 일어나
긴 밤 지새우고 풀잎마다 맺힌 진주.
저희는 이렇게 좀 변화의 시대를 겪었잖아요. 최루탄 가스를 늘 맡았고 항상 그런 상황이 막 어수선하고 막 흥분해 있다가도 누군가 아침 이슬을 부르면 다 따라 불렀거든요. 그 노래를 만들고 부른 사람이라는 것 자체가 만나기 전에 뭐 저희한테는 김민기라는 인물은
갓이죠, 갓. 신적인 존재였습니다. 진짜 한번 뵐 수나 있는 분인가?
그러니까 우리한테 뭐 굉장히 큰 영향을 주신 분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도 되는구나의 이제 그 롤 모델이기도 하고.
그 무모한 짓이죠. 무모한 짓을 시작을 했는데 서태지가 나오면서 음악이 듣는 음악이 아니라 보는 음악으로 바뀌기 시작.
그래가지고 얘네들이 갈 데가 없는 거야. 그래서 학전 이제 구십일 년에 열면서 니들 노래하고 싶으면 여기 와서 해.
군인이 되어 꽃.
아직 앨범도 안 나온 정말 어린 친구들인데, 근데 뭐 아무런 뭐 계약서도 없고 뭐 특별히 그런 거 없이, 예, 바라는 것도 없으셨고 너희들이 노래를 하고 싶다면 노래를 하게 해줄게 였어요.
학전이 왜 학전인지 윤도현 씨는 아시죠?
네, 배울학 밭전.
그렇죠.
네, 배움의 터전. 그래서 김민기 선배님은 학전을 일컬어서 대중문화를 만드는 모짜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모내기 할 때, 그러니까 모, 모를 키우는 곳.
그렇죠. 그렇죠.
그거 성장하면 옮겨 심으면 이제
예. 예, 무럭무럭 자라서 막
그 하나의 모셨던 거고.
예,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었던 것 같아요.
네.
네.
어,
근데 학전 소극장이 생기면서 우리한테는 그야말로 최신식의 공연장과 또 김민기 선배님이 계시기 때문에 뮤지션의 입장에서 모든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혜택들이 많았기 때문에 거의 뭐 황홀했죠.
그렇지.
어, 어, 제가 알기로 그 노영심의 작은 음악회 있잖아요. 제가 저 탑, 그렇죠.
지금 유희열의 스케치북의 전신이죠. 네.
스케치북, 뭐 페퍼민트, 프로포즈, 윤도현 러브레터, 이문세 쇼 등의 전신 프로그램인 노영심의 작은 음악회가 학전에서 기획을 했었고요.
네, 이소라의 프로포즈. 네.
예.
진짜로요?
예. 그걸 우연히 어, 방송국 피디분이 보러 오셨다가 아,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은데?
네.
하고 방송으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서 그게 방송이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.
어디쯤 있을까? 소리 없이 내 맘 말해볼까? 때론 웃겨 서러워지는데 비 맞은 채로 서성이는 마음에 날 불러주어 나지막히
마이크 하나 가지고.
그때 제가 출연을 했었어요. 학전에서 그 프로그램을 예, 녹화할 때 방송을 예, 학전에서 녹화를 해서 어, 했죠.
아, 학전에서 할 때. 그 방송을 아예 학전에서 하신 거예요? 어.
그런데 그 반응이 좋으니까 이제 방송국으로 아예 들어가서 그 노영심의 작은 음악회가 어, 계속 진행이 된 거죠.
어.
권진원 씨는 학전에서 이렇게 가장 기억에 남는 공연 같은 거 있으세요?
학전에서 공연을 제일 많이 했어요. 지금까지. 첫 공연도 학전에서 했어요. 살다 보면을 발표하고.
몇 살이셨어요, 그때?
그때 서른 살. 네, 서른 살, 구십오 년.
그때 그 공연에 제가 게스트로 나갔던 거예요?
그렇죠. 그 첫 공연에 윤도현 씨가 와서 씩씩하게 노래.
어. 제가 그때 코러스도 직접 했던 것 같은데. 살다 보면 할 때.
그랬었나?
게스트를 하고 안 가고 있다가 살다 보면 할 때 코러스로 이렇게 해, 했던 것 같아요.
어, 정말? 그랬을 거예요. 음.
저희도 결성하고 첫 번째 콘서트를 데뷔 콘서트 데뷔 무대가 학전 공연이 공연장이었어요. 그러니까 구십칠 년에 데뷔하고 구십칠 년 십이월 삼일에 첫 공연을 했는데 그걸 학전에서 한 거죠.
그리고 기억에 굉장히 남는 건 공연 시작 전에 제 기억에 문을 빼꼼히 열고 관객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을 봤는데 스태프 중에 한 명이 와서 조금만 delay 하자는 거예요. 그래서 왜요? 아, 보조석을 좀 깔아야 됩니다. <laughs> 이야, 거기서 얼마나 기뻤는지 정말 꿈이었거든요.
어.
정말 부러움의 대상이었어요.
공연이 잘 된다는 뜻이죠.
선배님들한테. 그리고 어깨도 으쓱할 수 있는, 야, 우리 보조석 깔았어. 이렇게 으쓱할 수
아,
맞아, 맞아.
있는.
보조석 세 단어가 진짜
사람이 많이 안 차서 좀만 기다리세요 보다는.
정말 그런 줄 알았죠.
<laughs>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좀 기다려보면 몇 명 더 올 수도 있어요.
예, 혹시 예, 예. 차가 막혀서 늦으시는 것 같으니까.
요즘은 예매를 하니까 미리 사실 거의 상황을 예측하잖아요.
아, 예전엔 현매도 있고, 그죠.
그때 예매가 거의 없어요. 현매기 때문에 오늘 공연이 뭐 오십 명이 올지 오백 명이 올지 사실 그걸 잘 모르기 때문에.
모르는구나.
근데 어쨌든 간에 유리상자나 권진원 씨나 학전에서 데뷔 무대를 했고 거기에서 또 데뷔곡들을 들려준.
그러네요.